첫 번째 여행지는 밀양 팔경 중 으뜸으로 알려진 영남루입니다. 진주의 촉석루, 평양의 부벽루와 함께 삼 대 누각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으며 보물 제백사십칠 호로 지정되어 보존가치를 인정받은 문화재입니다. 밀양강 절벽에 위치해 있어 누각에서 바라보는 경치 또한 상당히 수려한데 예전부터 서예가와 시인들이 많이 찾는 아름다운 장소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영남루의 수려한 외관을 한눈에 보려면 강 건너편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산책로 중간에 포토존이 잘 마련되어 있어 찾기가 쉬운 편이죠. 자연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누각의 풍경은 밀양 팔경 중에서 단연 으뜸입니다. 시내권 여행에서 첫 번째로 방문하면 좋을 것 같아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여행지는 밀양 아리랑 우주천문대입니다. 이곳은 국내 최초로 만들어진 외계인 특화 천문대라고 합니다. 인간이 아닌 외계인을 주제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으며 천체 투영기와 망원경을 통해 실감나는 밤하늘을 볼 수도 있습니다. 성인은 물론 아이들과 가족을 위한 동화 같은 우주공간을 연출해 놓았으며 영상과 체험을 통해 우주에 대한 호기심과 상상력을 키워주기도 합니다. 스페이스 시어터에서 우주 탐사선을 타고 타이탄 행성으로 이동하면 위기에 빠진 친구들을 구하는 브이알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체 투영관에 들러 밤하늘 별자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옆 건물인 기상과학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기상과학관은 신기한 기상현상과 원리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는 곳으로 기상현상관, 기상예보관, 기후변화관 등 다양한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기상예보 체험을 해볼 수 있는 나도 기상캐스터라는 공간과 다양한 기후변화를 놀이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여행지는 해천 항일운동 테마거리입니다. 이 거리는 일제강점기 시절에 활동한 독립운동가들을 기리는 장소입니다. 오랜 시간 묻혀있던 해천을 복원하여 항일운동 테마거리를 조성하였는데, 일제강점기 속에서 용감하게 대항한 독립운동가들의 활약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서 해천 중앙에 위치한 의열기념관을 방문해봤는데, 의열투쟁의 연대기부터 시대와 역사에 관한 자세한 정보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 층에 있는 아카이브를 활용해 역사적 사진과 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밀양에 방문하셨다면 해천에 들러 독립을 위해 활동한 의열 단원분들께 감사와 위로의 묵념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 여행지는 밀양 팔경 중 하나인 월연정입니다. 한림학사를 지낸 월연 이태 선생이 지은 전통정원이자 별서라고 합니다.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지형 그대로 지어져 조화로움이 돋보이는 곳이죠. 그중 쌍경당은 왕이 사용할 목적으로 지어져 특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통정원답게 오죽, 진시, 백송 등 희귀한 나무들을 볼 수 있으며 뒤뜰에 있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월연대라는 건물로 이어집니다. 전통 한옥과는 다르게 사방으로 문이 달려있는 특이한 구조입니다. 고택과 전통정원에 관심이 있다면 한 번쯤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월연정 입구에 위치한 용평터널입니다. 영화 똥개의 촬영지이자 왕복 일 차로로 통행하는 특별한 터널입니다. 이곳은 차량 통행이 많지 않아 도보로 터널 내부를 통과할 수 있는데, 터널의 중간 부분이 끊어져 있어 특이한 포토존으로도 유명합니다. 월연정 바로 옆에 위치해 있으니 한 번쯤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여행지는 금시당 백곡제입니다. 금시당은 조선 명종 때 부승지를 지낸 이광진 선생이 지은 별장입니다. 관직에서 물러난 뒤 고향에 돌아와 밀양강 절벽에 건물을 지었는데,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불타버린 건물을 백곡 이지훈 선생이 복원했다고 합니다. 금시당이 유명해진 이유는 정원 한쪽에 있는 은행나무 덕분이기도 한데 가을에 방문하면 사진을 찍으려는 인파로 인해 정신이 없을 정도입니다. 저는 칠월에 방문해서 한적하게 고택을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월연정과 함께 고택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여행지는 달빛 쌈지공원입니다. 낡은 수도 공급시설인 배수지를 문화시설 및 휴게공간으로 탈바꿈한 곳으로 캄캄한 밤이 되면 밀양 시내의 아름다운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저녁을 먹고 산책할 곳을 찾으신다면 이곳이 제격입니다. 시내권 여행의 마지막 코스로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밀양 시내권 추천 여행지는 어떠셨나요? 밀양의 랜드마크인 영남루부터 고즈넉한 고택과 신기한 우주천문대 등 시내권만 둘러봐도 하루가 지날 만큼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동부 산악권과 서부 무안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